여기다 해주라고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이리 올라가. 숨겨봐. 어디다 숨길 거야? 숨겨봐. 숨겨봐. 거기 묻으면 안 돼. 마무셔야. 안 돼. 내려와. 내려와. 숨겨봐봐. 어디다 숨기려고 그렇게. 응? 거기가 숨길 수 있는 데냐? 너 생각에는 거기가 숨길 수가 있는 데야? 응? 아, 진짜 베개를 파고 있네. 숨겼어? 숨겼어? 다 숨겼어? 묻어야지. 묻어봐. 흙이 있어야 묻지. 아이고 잘 묻네. 아이고 잘 묻어. 아이고 잘 묻네. 아이고 잘 가려진다. 아이고 잘 묻네. 아이고 그렇지 그렇지. 아이고 열심히다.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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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네. 잘 있어. 아이고 잘 묻네. 아이고 잘 묻어. 아이고 안 보인다. 안 보인다. 아이고 안 보인다. <laughs> 다 묻었어? <laughs> 아이고 까까 묻었어. 뭐 하는 거야? 좋네. 야. <laughs> 이게 뭐야? 돼지 돼지 돼지.